예, 이 주차 어, 삼 차시 강의입니다. 예, 디지털 통신 강의고요. 어, 팔 점 이의 그 basis 예제를 예, 지난 시간에 다 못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좀 더 하고 그 다음에 팔 점 삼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팔 점 이의 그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우리가 실제로 다루려고 하는 것이 그 벡터가 아니에요. 우리가 다루려고 하는 것이 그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그 선형대수 이론을 제대로 아는 것이 어, 디지털 통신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예제는 좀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이 구간에서 시간이 영부터 capital T인 그러한 구간에서 우리가 signal space의 basis를 구하고 그 다음에 dimension을 한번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네, basis가 코사인 투 파이 에프씨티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의 어, 배수들이 어떤 signal space를 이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basis는 뭐 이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여기다 세 배를 한 것도 basis가 될 수는 있죠. 어찌됐건 basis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차원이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이런 basis, 이러한 집합을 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vector space가 되겠죠. 그러니까 signal space 얘기를 할 때. 왜냐하면 이 여기서 이제 두 개의 원소를 가지고 오면 그것의 linear combination도 여전히 이 안에 쏙 들어가죠. 그러니까 linear combination에 대해서 닫혀 있는 집합이기 때문에 vector space가 맞고요. 그다음에 basis는 뭐 간단하게 잡은다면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것이 뭐 상식적이겠죠. 그다음에 차원은 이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basis 벡터 개수가 이가 되니까. 그래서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구간이 이렇게 정해졌을 때 다음 신호들의 내적을 한번 구해보고 그다음에 직교하는지 판별을 해라. 네, 그래서 내적 계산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bracket notation을 쓰게 되거든요. 신호에서는 네, inner product를 계산하라고 하면 우리가 음, 저 bracket notation을 쓰는데, 그래서 곱해서 적분하는 거를 우리가 내적이라고 해요. 시그널 사이의 내적을 구하라고 하면, 그래서 곱해서 적분해 보면은 어, 영이 정확하게 나오는 것은 아닌데 일반적으로 에프씨라는 것이 굉장히 큰 값이에요. 그래서 에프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위에는 뭐 어차피 일이고 여기 빼기 코사인 해봐야 코사인은 어떻게 됩니까? 네, 일에서 마이너스 일 왔다 갔다 하죠. 네, 그러니까 어, 분, 그 분자는 굉장히 작고 분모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실상 영이라고 봐도 돼요. 그래서 코사인하고 사인은 orthogonal하다, 직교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단히 중요한 성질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passband communication, 즉 그 주파수 밴드가 그러니까 에프씨인 굉장히 고주파 대역에서 코사인 캐리어하고 사인 캐리어는 굉장히 독립적인 어떤 그 information을 전달하는데 지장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A하고 마이너스 A는 어, 직교하는지 체크를 해보면 곱해서 적분하는 거죠. 예, 그래서 곱해서 정적분. 왜냐하면 정적분이라는 게 뭡니까? 이게 limit 시그마죠. 그래서 생각해보면 내적하고 딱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적이라는 게 각각의 component들끼리 곱한 다음에 그것을 합치는 거죠. 근데 보면은 곱해서 적분하면 정확하게 예, 합치고 있으니까. 왜냐하면 뭐 정적분이라는 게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만 사실은 limit 시그마로 바꾸고 보면 합치는 거죠. 예, 그래서 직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곱해서 적분해보면은 정적분 해보면 영이 안 나오니까요. 그 다음에 A, 영은 직교하냐? 뭐 곱해서 적분해보면 영 나왔으니까 예, orthogonal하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어, 어떤 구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을 때 다음 신호에 에너지하고 그 norm을 구해라라는 거죠. 크기를. 네, 그래서 보시면은 그 에너지를 구하는 거는 뭐 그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기 자신과의 내적이죠. 그죠? 자기 자신과의 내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제곱해가지고 적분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해보면은 어, 뭐 이분의 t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어, 그 통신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그 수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코사인 제곱의 평균값이 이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네, 코사인 제곱의 평균값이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거를 딱 보자마자 그냥 이분의 일로 이렇게 바꾸면 되죠. 이분의 일로 빡 바꿔요. 그러면 바로 이분의 t죠. 그죠? 네. 왜냐면 이분의 일을 영부터 t까지 적분했으니까 이분의 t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복잡한 뭐 이게 뭐 반각 공식인가요? 배각 공식인가요? 이런 것들을 외울 필요가 없다. 네. 통신할 때는 그냥 코사인 제곱 보이면 지우고 이분의 일 쓰고 뭐 적당히 이렇게 하면은 잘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에너지를 구했으니까 크기는 루트 씌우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사인 제곱도 뭐 비슷하게 하면 되겠죠. 네. 사인 제곱이나 코사인 제곱이나 마찬가지로 평균이 이분의 일입니다. 하면 되고요. 상수함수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과의 내적이죠. 예. 그러니까 에너지를 구하라고 하면 norm square는 자기 자신과의 내적이니까 제곱한 다음에 적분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a제곱 t고 어, 크기를 구하라 그러면 루트 씌우면 되니까 a의 루트 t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부터 t에서 정의된 어, 다음 신호의 예, orthonormal basis를 한번 구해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규라는 것이 이제 크기가 일이다. Basis의 크기가 모조리 일일 때, 직교라는 거는 이제 서로 orthogonal하다. 무슨 말이냐면 내적을 계산하면 영이 된다라는 얘기죠. 네, 그때 그러한 basis를 한번 구해봐라라는 거죠. 여기 보면은 이제 일 차원 signal space죠. 네, 그러면 우리가 basis가 코사인 투파이 에프씨티의 뭐 몇 배가 된다라는 건 아는데 코사인 투파이 에프씨티의 norm이 얼마였습니까? 루트의 이분의 t였죠. 네, 그러니까 여기다 앞에다가 루트 t분의 이를 이렇게 딱 곱해주면 우리가 normal하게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크기가 일로. 그 다음에 직교는 볼 것도 없죠. 왜냐하면 하나밖에 없으니까 직교하는지를 따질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지금 vector space를 생각하면 일단은 어, basis는 뭐 당연히 코사인 투 파이 에프씨티, 사인 투 파이 에프씨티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데 음, 그렇게 되면은 그 크기가 일이 안 돼요. 네, 크기가 일이 되려면 앞에다가 t분의 루트 t분의 이, 루트 t분의 이를 곱해줘야 돼. 곱해주면 이렇게 예, 이 norm이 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직교하려면은 코사인하고 사인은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투 파이 에프씨티, 사인 투 파이 에프씨티는 처음부터 우리가 직교한다는 걸 알고 있죠. 예, 내적을 하면 아까 영이다 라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vector space의 Orthonormal basis는 이렇게 두 개로 음, 두 개가 나오는 거죠. 요것과 요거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basis만 있는 건 아니에요. 다른 basis도 있습니다. 잘 찾으면. 근데 이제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거는 이거죠. 자, 그래서 기본적인 수학적인 얘기는 다 했고요. 팔 점 삼에 음, M-ary signaling, M진 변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진 변조까지 이제 강의를 할 것 같은데요. 어, 이 강, 이 삼 차 시강에는 보시면 팔 점 삼의 M진 변조 보면 어, 먼저 이제 기본적인 변조는 우리가 binary modulation이죠. 그래서 에스 제로 of t 또는 에스 원 of t 둘 중에 하나를 보내는 네, 그러한 그 변조 기법을 우리가 이진 변조, 즉 binary modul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렇게 하면은 이제 채널을 여러 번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M진 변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뭐 엘티이든 뭐 와이파이든 이런 데서. 그래서 뭐냐면 M개 중에 하나를 보내요. M개 중에 하나. 네, 그래서 에스 제로 of t나 뭐 에스 원 of t나 에스 투 of t나 또는 에스엔 마이너스 원 of t, 엔 마이너스 일의 t 중에 하나를 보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여덟 개 중에 하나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삼 비트가 가는 거고요. 이백오십육 개 중에 하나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이의 팔 승 이백오십육이죠. 그러니까 일 바이트가 하나 날라오죠. 그러니까 팔 비트를 한꺼번에 보내줄 수 있죠. 그러니까 채널 한 번 사용해 팔 비트를 한꺼번에 보낼 수 있죠. 그래서 데이터를 빨리 보내기 위해서 우리가 M진 변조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M진 symbol 하나는 우리가 log base 투의 엠비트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시간 TS, 그러니까 이 M진 symbol 하나를 보낼 때 걸리는 시간을 보통 우리가 티에스라고 하죠. 그러니까 심볼, 이 S는 이제 심볼을 의미합니다. 어, 티에스를 우리가 심볼, 그냥 symbol time이라고 얘기를 해도 되고요. 심볼 시간 또는 뭐 symbol duration이라고 얘기를 하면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symbol time보다는. 근데 어찌됐건 그래서 M-ary symbol 하나를 보낼 때 걸리는 시간을 우리가 티에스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티비라는 거는 이제 어, 비트 하나를 비트 하나를 보낼 때 걸리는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죠. 티에스에서 log base 투 엠을 나눠주면 되겠죠. 왜냐하면은 one 비 one symbol은 뭐가 돼요? 지금 one symbol이 log base 투 엠의 비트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뭐 시간을 뭐 측정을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컨셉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one symbol을 보낼 때 Log base 투에 n 비트를 보내게 되고 그것은 실제로 개념상으로 일 비트를 보낼 때 예, 이만큼의 시간을 사용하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M진 변조의 경우 이제 symbol rate, 그러니까 심볼을 얼마나 빨리 보내느냐라는 건 티에스분의 일이 되겠죠. symbol per sec가 되겠고요, 단위는. 그다음에 비트 전송률은 티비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티비보다 아까 TB 동안에 일 비트를 보내야 되겠죠. 심볼 에너지는 이게 뭐냐면은 지금 그 average symbol 에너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스 제로 of t를 보낼 때의 그 에너지는 에스 제로 of t의 그 뭐가 됩니까? 에너지가 되겠죠. 그래서 적당히 보내는 그 확률에다가 이제 곱해서 이렇게 더해주면은 average symbol 에너지가 나오고요. 비트 에너지는 마찬가지로 하면 되겠죠. 비트 에너지는 우리가 log base 투 엠에 이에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에스는 심볼 에너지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보면은 여기 요, 요 식 수식하고 요거 수식하고 좀 다른데 예, 보면은 PR 여기 I를 여기 n분의 일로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아, 많은 경우에 우리가 M-ary symbol이 있으면 그거를 equal probability로 보냅니다. 같은 확률로. 그러니까 열여섯 개를 보내면 열여섯 개의 그 보낼 확률이 다 십육분의 일로 똑같아요. 예, 그래서 많은 경우에, 그러니까 equally probable transmission의 경우에 예, 팔 점 육과 팔 점 칠 수식은 같은 수식이 되겠죠. 비트 에너지는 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겠죠. 그죠? 이거는 뭐 저 위식에서 그냥 log base 투 엠으로 나눠준 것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one symbol은 어떻게 되죠? 네, log base 투의 m의 비트가 되니까. 그래서 M진 변조에서 이제 뭐 그 변조 기법에 대해서 우리가 심볼 에너지, 그러니까 average symbol 에너지하고 비트 에너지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건데요. 네. Binary죠. 네. Binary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심볼하고 비트하고 똑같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에스하고 이비는 완전히 똑같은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 영을 보낼 때 에너지는 영이고 당연하죠. 예. 일을 보낼 때 여기 A를 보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제곱해서 T만큼 적분하는 거죠. 티비나 티에스나 똑같죠. 왜냐하면 비트가 symbol이니까, binary니까. 그럼 여기 A제곱 티비가 됩니다. 그러면은 어, average 하니까, 그러니까 특별한 말이 없으면 항상 equally probable transmission이에요. 그래서 에스 제로 of t를 보낼 확률이나 에스 원 of t를 보낼 확률이 똑같아요. 그래서 각각의 에너지를 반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M으로. 네, 그러면 우리가 이에스를 구할 수 있고 지금 binary니까 이에스나 이비나 똑같죠. 그러니까 one symbol이 one bit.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binary죠. 그러니까 one symbol이 one bit죠. 그러니까 이에스를 구하면 이비는 바로 구해지는 거고 이에스는 제곱해서 TB 동안 적분하면 A제곱 티비죠. 마찬가지죠. 제곱해서 TB 동안 구하면 A제곱 TB. 따라서 이거 평균 해봐야 A제곱 티비겠죠. 그렇죠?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binary네요. Binary니까 비트하고 심볼하고 똑같죠. 그래서 제곱해서 TB 동안 적분하면 영. 그죠? 제곱해서 TB 동안 적분하면 이분의 일의 A제곱 TB 이렇게 되죠. 왜냐하면 요거 코사인 적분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코사인 제곱하면 평균 이분의 일로 그러니까 바꿔보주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 마치 이분의 일 a에다가 tb 동안 적분하니까, 그렇죠? 이분의 일 a 제곱에다가, 그렇죠? 이분의 일 a 제곱 tb가 되니까 평균하면은 두 개 합친 다음에 이로 나누죠. 그러니까 사분의 일의 a 제곱 tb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으로 두 번째 강의의 삼 차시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